네, 이어서 바른 시각으로 보는 바른경제, 자, 행복경제연구소 강신철 교수와 오늘도 함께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레고랜드, 참 걱정이, 온 국민적인 걱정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관련해서 그 채무 불이행 사태로 해서 자금시장 자체가 경색 우려가 커지니까 정부가요, 무려 50조 원 이상의 유동성 공급 프로그램을 가동하기로 했는데 오늘 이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예. 네.
일단 어제 정부가 거시경제금융회의라는 걸 열었습니다. 어떤 내용이 오갔습니까?
예, 금리 인상기에 또 레고랜드 사태까지 겹쳐서 채권 등 자금 시장이 이제 얼어붙자 이제 금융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50조 원 규모의 유동성을 공급하기로 했는데요. 1조 6천억 원 규모의 채권 안정 펀드 여유 재원을 즉시 투입해서 시공사가 보증하는 그 PF, ABCP 이런 거, 또 회사채, CP 이런 걸 매입하는 한편 금융회사 83곳에 대해서 추가 캐피탈 콜도 내년 초부터 본격 집행하기로 했습니다.
네.
또 산업은행, 기업은행, 신용보증기금이 운영하는 회사채와 CP 매입 그 프로그램의 매입 한도도 기존 8조 원에서 16조 원으로 올리기로 했고요. 일시적으로 자금 부족을 겪고 있는 증권사에도 3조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그 부동산 PF 시장의 숨통을 틔워줄 수 있도록 주택도시보증공사, 주택금융공사의 사업자 보증 지원을 내년까지 10조 원 규모로 늘리기로 한 골자로 어제 회의를 했습니다.
예. 이렇게 교수님 설명을 해주셨는데 어떤 분들에겐 거의 외계어처럼 이해하기 어렵기도 합니다. 저도 이제 뉴스가 상당히 이제 어렵게 느껴져서 오늘 바른경제에서 교수님께서 자세히 좀 짚어주시면 좋겠다 싶은데요.
예. 네.
PF, CP, ABCP 어떤 용어들입니까?
이게 PF가 이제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약자인데요. 그러니까 지자체가 산업단지나 이제 건물 이런 걸 이제 부동산을 개발할 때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이제 채권이나 어음을 발행하는 거를 이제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고 하죠.
산업단지도 이게 관련이 있는 거군요.
예.
예.
그다음에 이제 CP는 이게 이제 한 80년대 초 제가 금융기관 다닐 때 나온 용어예요. 이게 커머셜 페이퍼라는 건데 페이퍼가 이제 어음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CP는 무담보 기업어음을 일컫는 말이고요. 어음이라는 게 이제 기업이 단기 자금을 융통하기 위해서, 이게 단기라는 게 이제 몇 개월, 최대 6개월.
네.
이걸 융통하기 위해서 빌린 돈을 언제까지 지급하겠다 발행하는 일종의 약속 증서인데요.
네.
이것도 하나의 단기 채권인 거죠.
그렇겠죠. 네.
그러니까 보통 액면 금액이 1,000만 원 이하일 때는 그냥 어음이라고 그러고 1,000만 원이 넘는 고액 어음을 이제 CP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자율도 높아요. 근데 이게 무담보기 때문에 아주 기업 신용등급이 좋은 AA급 기업만이 발행할 수 있죠.
아, 고액이니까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게 일반 그 신용이 낮은 기업이 발행하면 아무도 안 사기 때문에 유통이 안 되겠죠.
그렇겠네요. 네. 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ABCP라고 하는 거는 AB가 그 asset based예요. 그래서 이것도 CP인 거죠.
음.
그래서 asset based라는 backed라는 말이 자산을 담보로 한.
아, 이거는 자산을 담보로 하는?
예, 이건 담보부 기업어음인 거죠.
음.
이거를 이제 지방정부에서 주로 이번에 레고랜드를 짓기 위해서 강원도 그가 설립한 그 중도모 회사 이런 데서 발행한 게 바로 ABCP.
네.
이게 이제 지급불능 상태가 돼서 지자체가 발행한 채권이 금융시장이 이제 얼어붙게 하는 요인이 된 거죠.
음. 음. 네. 채권과 관련된 금융시장이 이렇게 단기간에 확 얼어붙게 된 건데 레고랜드 사태 그러니까 어떻게 일어나게 된 겁니까?
네. 이게 참 역사가 긴데요. 레고랜드는 디즈니랜드나 그 디즈니 월드 같은 어린이 테마파크인데요.
네.
지난 5월 5일에 이제 개장을 했죠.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2011년도에 강원도하고 영국의 엔터테인먼트 업체가 투자 합의를 해서 지금 건설을 하다가 이게 상당히 큰 자금이 필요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강원도가 강원도 중도개발공사라는 것을 설립을 해서 여기서 채권을 발행하고 채권 발행을 통해서 받은 자금으로 사실상 이제 사업을 수행해 왔는데 지난 9월에 약 250억 원의 채권 만기가 돌아왔는데 갑자기 강원도 중도개발공사 측에서 갚지 않겠다고 선언을 한 거죠.
네. 음. 음.
그러니까 급격한 물가 인상에 따라서 원자재 값이 올라가고 있고 금리 인상 여파로 그 전국의 부동산 관련 사업자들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우려가 커진 상황에서 지자체 즉 강원도 지방정부가 부도를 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채권과 기업어음 등 단기자금 시장이 전반적으로 이러다 보니까 이거 못 믿겠다라고 이제 돈이 안 들어오기 시작한 거죠.
음. 그러니까요. 지방 정부가 심지어 갚을 수 없다 이렇게 해버리게 된 건데 왜 이렇게까지 결정을 하게 된 걸까요?
예. 이게 강원도는 이게 춘천에 있는 중도라는 섬에 레고랜드를 조성하려고 특수목적법인 그 강원중도개발공사.
음.
그래서 G 무슨 J 무슨 <laughs> P에서 이상한 이름을 줬더라고요.
예. 개발공사요. 네.
그걸 설립해서 이제 개장을 준비하는데 공사 초기에 대규모 선사시대 유적이 발견됩니다.
음.
그 땅을 파니까. 그것도 거의 고대 도시급의 그 세계 최대 규모 유적이 발굴돼서 공사를 중단할 수밖에 없었죠.
맞아요.
그래서 유적을 이제 최소한 훼손하면서 다시 공사를 재개했지만 이번엔 또 코로나 사태가 터지고요.
음.
그러니까 운도 되게 없어요, 여기가.
네네.
그러니까 공사도 늦어지고 개장도 늦어지면서 비용이 이제 산더미처럼 불어나게 됐고,
아, 그러니까 채권을 발행해서 빨리빨리 갚아 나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된 거군요.
네. 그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수입을 낼 수가 없는 거죠.
음.
결국 추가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강원도가 채권을 발행해서 돈을 빌리려고 하는데 아무도 돈을 빌려주지 않자 이제 도가 지급보증을 선 겁니다. 그래서 2,050억 원의 채권을 발행했는데 이게 바로 지금 많이 거론되고 아까 이제 ABCP 그 자산유동화 기업어음이라고 하는 건데 문제는 올해 6월에 새로 부임한 그 김진태 강원지사가 채권 만기를 하루 앞두고 법원에 그 강원중도개발공사에 회생 신청을 하겠다고 선언을 한 겁니다.
아. 네. 음. 부도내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안 갚겠다.
네.
그러니까 강원중도개발사라는 회사의 재산부터 먼저 매각해서 갚을 수 있는 데까지 갚고 그래도 안 되면 최후 이제 남은 돈을 강원도가 좀 갚겠다 이렇게 선언을 한 거죠.
아, 회사 정리해버리겠다. 네.
예. 그러니까 채권 시장에서는 그렇지 않아도 금융시장이 불안한 상황에서 지방정부가 보증하는 채권도 못 믿으면 기업이 발행한 채권 어떻게 받겠냐. 그래서 심리가 이제 아주 급격히 경색이 된 거고요.
음. 투자 심리가 완전히 얼어붙은 거군요.
예.
네.
그러니까 최상위 신용도를 가진 그 공사채마저 팔리지 않는 상황이 벌어진 건데요. 신용도가 AAA급이면 이건 거의 최상급이거든요.
가장 안정적인 투자처.
그렇죠.
네.
한국전력공사, 부산교통공사 이게 거의 정부기관들인데 여기서 발행한 채권도 자금을 모으지 못했습니다.
아, 네.
투자 안 한 거죠. 이거 어떻게 믿고 사냐.
네. 음.
그러니까 이 심각한 문제가 강원도는 레고랜드 그 테마파크 기반 조성 사업을 벌였던 강원중도개발공사 GJC에 대한 기업 회생 신청을 추진하면서 공사 참여업체가 준공 대금을 받지 못하는 상황까지 벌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동부건설이 이 사업을 했는데요.
음. 예.
강원도의 회생 신청 발표 이후에 준공대금 135억 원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태고요.
아, 예.
동부건설은 물론 그 하도급 업체들도 줄도선하게 생긴 거죠, 지금.
그렇군요. 정치권에서는 어쨌든 이런 상황, 니탁 공방만 하고 있습니다.
글쎄 말이에요. 고금리, 고물가, 고환율.
음.
이거 3고가 한참 정부 뭐 대책도 잘 못 세우는 상황에서 상당히 서민들이 힘들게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김진태 강원지사가 또 큰 실수를 저는 했다고 봅니다. 아무리 최문순 지사 시절에 지급보증한 어음이라고 할지라도 갚을 건 갚아야죠.
음. 네네.
채권자들이 최문순 지사 믿고 돈 빌려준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음.
강원도 지자체를 믿고 빌려준 거면은 그렇죠.
강원도의 사업이었고요. 예.
지자체장이 바뀌더라도 강원도가 부채를 갚는 게 이게 상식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또 생각해 볼 것이 이게 강원도만의 문제는 아니겠을 텐데 다른 지자체는 안전한 것일까?
네.
혹시라도 이런 사태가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좀 점검도 하고 좀 제도적인 보완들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이게 그냥 간단히 뭐 고업체, 그러니까 강원 뭐 중도개발공사 거기만으로 문제가 다 끝날 거라고 생각을 한 모양이에요. 그 김진태 지사는.
네네.
근데 이게 전체 금융시장, 채권시장을 다 마비시켜버리니까 국가적인 이제 금융위기가 생긴 거죠.
완전 흔들어 버렸죠. 네.
그래서 이제 정부가 부랴부랴 나서서 이제 50억 원 지원하겠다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자체들이 그러니까 1조 7천억 원 정도, 700억 원 정도 보증을 하고 있는데요. 이거를 이제 확인을 했다고 해요. 행정안전부가
전국에 있는 지자체들이 얼마나 빚을 보증을 서고 있나?
예. 그래서 보증 채무 그러니까 이행 의사 여부를 확인했더니 다 갚겠다고 했다. 이렇게 지금 이제 발표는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금융시장에서 지방정부에 대한 불신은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 같고요. 법을 개정해서라도 이 지자체가 보증하는 채권에 대해서는 중앙정부가 재보증을 하든지 아니면 보증보험을 들든지 해서라도 뭔가 신용도를 높이지 않으면 이 그 신뢰도는 더 이상 회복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재보증. 전국의 지자체들이 빚 보증하고 있는 금액이 1조 700억 원 정도가 되고 있는데, 어쨌든 확인해 보니 보증 채무를 충실히 이제 이행을 하겠다라고 하지만 향후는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건데, 예.
네. 그죠. 지자체장이 누가 되냐에 따라서 또 못하겠다 저런 식으로 나오면은 못 믿겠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지금.
일단 정부에서는 50조 이상의 이렇게 유동성을 공급하겠다 이런 결정을 했는데 이번 정부의 중앙정부의 대응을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그러니까 이번 정부 대책은 시장 경색에 대응하기 위해서 자금을 공급하는 단기 처방에 불과하지 이게 이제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다고 보고요. 이게 경제라는 게 심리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에서 코로나 위기에서 금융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그 실행했던 위기 대응 그 3종 세트라는 게 있거든요.
네.
이게 이제 무제한 그 환매 조건부 채권을 매입하는 제도가 또 하나 있고 금융안정특별대출 제도가 있고 또 기업 유동성 지원기구 대출 제도 이렇게 세 가지가 긴급할 때는 이게 가동을 해서 사실 코로나 위기를 잘 넘겼거든요.
위기 상황일 때요. 예.
그래서 이거를 금융가에서도 많이 요구하고 있는데 정부는 아직 그 시기는 아니다 하고 안이하게 대처를 해서 이거를 빨리 가동을 해가지고 이 위기를 빨리 넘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바른경제, 레고랜드 사태와 그에 대한 정부의 대응 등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습니다. 행복경제연구소 강신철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대전, 세종, 충남. 대세남의 오늘을 심도 있게 짚어보는 시간.